이거였는데
음, 자, 삼 다시 일 번. 음.
백 개.
야, 야, 얘들아, 이따가. 자, 여기 본다. 야, 차분히 하나씩 바꿀 테니까 봐봐. 일 번 있지? 자, 몇 도에서 뺐지?
이백칠십.
세타로 바꿀 거야. 이거 세타로 변환한 문제니까, 그지? 자, 그러면 이백칠십에서 뺐기 때문에 보각이야, 여각이야?
여각.
여각. 그럼 탄젠트는 뭘로 바꿔줘야 돼?
탄젠트분의
역수.
그치. 탄젠트 세타분의 일로 바꿔주고. 자, 요 부호 따져야 돼, 이제. 이백칠십에서 빠졌지. 몇 사분면?
삼, 사분면.
어, 삼 사분면 탄젠트 부호는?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 그대로 놔두면 되겠지?
네.
자, 그 다음 요건 보각이지?
뭐야? 네.
보각이지. 코사인에 백팔십에서 뺐잖아.
네.
네.
그럼 코사인 세타인데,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치. 마이너스 갖고 나와야 돼. 이 사분면이니까. 이 사분면, 그치? 코사인은 마이너스. 야, 코사인 음각은 그냥 뭐라고?
그냥 코사인,
마이너스 코사인.
양각이죠.
코사인
코사인만 유일하게 음각이 그냥 양각으로 바뀌는 거야. Y축 대칭이기 때문에 그랬지?
네.
자, 그 다음 구십에서 뺐으니까 뭐지?
구십에서 뺐으니까
일 사분면.
일 사분면, 그러니까 부호는 플러스인데,
마이너스. 아, 플러스네.
아.
부호는 플러스죠. 일 사분면이니까 플러스, 어, 여각이니까 뭐?
탄젠트 세타.
탄젠트 세타분의 일이죠?
아, 여각이네요?
네.
구십에서 뺐으니까, 그지?
네.
됐는가? 야, 그럼 얘는 플러스고 얘는 마이너스니까 바로 얼마?
마이너스.
영이겠죠.
뭐가요?
네.
얘는 마이너스고 얘는 플러스니까 그냥 더하면 영.
왜요?
아니, <laughs> 얘는 마이너스고 얘는 플러스니까 더하면 영.
아, 오케이.
음. 됐지?
네.
네.
어? 자, 그 다음 이 번. 자, 우리 이 번은 어디다 풀까? 아, 이거 지우고 풀자.
네.
음. 지워도 되지?
네.
자, 이 번 차분히 하나씩 바꾸자. 자, 분자. 이제 내가 안 할 테니까 너희들이 한번 불러봐.
이백칠십.
아니, 분자, 분자, 분자.
백팔십 플러스 세타.
음. 그러니까 백팔십에서 더했으니까 일단 뭐야?
삼 사분면.
삼, 사분면, 이, 사분면.
어. 코사인 세타, 그지?
아, 삼, 사분면.
그리고 삼, 사분면이니까 뭐?
마이너스예요.
마이너스.
음. 마이너스 뭐라고 써야 돼?
코사인 세타.
어. 됐지?
왜 저렇게 소리가 나죠? 무서워요.
야, 이분의 삼 파이가 이백칠십 도야.
네.
네.
자, 이백칠십 도니까 사 사분면의 사인은 마이너스고 누구로 바꿔줘야 돼?
사, 사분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인 세타.
아닌데요.
왜요?
여각이잖아.
마이너스 코사인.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음.
응?
이백칠십에서 더했으니까 여각. 그러면 사인은 코사인이고. 그 이백칠십 더하기 세타니까 사, 사분면이니까 사인은 마이너스.
아, 너무 더운데?
오케이.
아이고.
이건 부호 안 따져도 되지. 어차피 제곱은 양수잖아. 그럼 뭘 거야? 얘는 코사인 제곱 세타가 되겠지?
네.
얘는
사인
사인 세타, 그지? 부호는 뭘까?
플러스.
삼, 사분면이니까.
네?
삼, 사분면이잖아.
아, 마이너스.
마이너스요.
어, 마이너스 사인 세타.
사인 사인
이건 부호 따질 필요 없죠.
네.
어, 그냥 뭐지? 탄젠트 제곱이야. 그지? 탄젠트 제곱 세타. 그지? 백팔십에서 뺐으니까 그냥 그대로.
네.
이백칠십에서 더했어.
어, 여가 코사인 아니 사인 사인 세타.
사, 사분면. 플러스, 그지? 플러스 사인 세타. 음.
아, 여각이 너무 헷갈려. 아, 덥다. 지금 너무 더운데?
더워?
네. 아, 어렵다.
자, 이제 정리 좀 합시다. 자, 이거 없어지지?
네.
어, 없어지면 그냥 뭐 돼? 코사인 제곱 세타분의 일 되는 거고. 자, 이거 없어지지? 어, 그러면 그냥 뭐야? 마이너스 탄젠트 제곱인데, 우리 마, 탄젠트가 뭐분의 뭐야?
코사인분의 사인.
그치. 탄젠트 제곱이니까 코사인 제곱분의 그 다음 뭐? 어, 사인 제곱이 될 거고.
사인 제곱?
자, 이거 통분 됐지?
음.
그지? 그러면 어떻게 돼? 코사인 분의.
사인 제곱 세타.
음.
일 마이너스 사인.
코사인 제곱 세타분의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이야.
일 마이너스.
네.
야, 그러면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일에서 사인 제곱 빼면 얼마?
코사인 제곱.
그치, 코사인 제곱. 이해가?
네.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은 코사인 제곱. 해서 어차피 얼마야?
응.
어, 일이 되겠지?
네.
이해가 안 돼.